누가 러너 할 거예요?
막자 하겠습니다.
육 등에 칠 등.
막자 꺼져.
드립이에요, 드립, 드립.
아저씨가 그럼 러너 할까 그러면? 오케이.
싫어요.
저 육 위 고정해서 아니면 칠 등 고정이요.
너 말하는 게 귀엽다. 누구니? 잼민아 너 뭐하니? 팔에서
실력이 안 좋아요.
실력이 안 좋아?
일 등 할
잼민아 뭐해?
죄송합니다.
괜찮아 괜찮아. 너 차가 안 좋구나.
와, 센즈.
좋은 게 제노밖에 없어요.
기아님 제발 아름이 제발 사주세요. 나도 아름이 없어 친구야. 오케이. 야 넘사다. 우리 팀 원투 넘사다 넘사. 아유 병신들. 바코드 여기 있네. 아이고 아이고 직부다 이씨발. <laughs> 어, 원투 못할 것 같은데?
아니에요, 할 수 있어요. 저 정도의 실력이면 원투 할 수 있죠.
나도 괜찮아. 나 오까지 가능. 오까지 가능.
보호막님 작업이 필요한가요?
야 잼민아 빨리 올라와.
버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 잼민아 너 진짜 버스구나.
예, 그냥 제노 탈게요.
아, 그 좋은 차잖아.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제노 타고 해볼까? 그러면 저 친구를 위해서 어때?
저 제노 풀강이에요. 오버클럭까지 다 하고 파츠도 다 꼈어요.
이야. 잠시 후. 잼민이 제노 타니까 날라다니는데?
이야,
아니 이 새끼 뒤에 있네. 아 앞에 있는 줄 알았네. 나 니 아, 앞에 있는 줄 알았잖아.
죄송합니다. 예? 아니, 상대분들이 아, 다 고수예요.
나. 음.
완주라도 하자.
아
제발 완주.
네.
등 노력해 보겠습니다.
칠 등? 칠 등 노력해본다고. 아르씨가 계속 칠 등인데 어떻게 아르씨를 일단 이기렴.
아직은 이길 순 없습니다.
너 말하는 게 참 귀엽구나. 너 근데 내 유튜브에 악플 다는 놈이지 너.
어, 아닌데요? 제발 앞에 있는 놈만 잡자.
제가 바로 박으려고.
앞에 누가 있어 잼민아? 누군데?
앞에 저거 뭐 영어로 된 닉네임.
이렇게 영어 모를 때니랑 아르씨 아름이랑 싸우고 있어 지금.
예. 플라즈마, 플라즈마, 어, 그래요?
막아라. 야 잼민아 너 너 칠 등 하는 거 한번 보고 싶어.
어, 죄송해요. 칠 등만 하자.
야 얘네 연승 끊을 사람 없어.
재민님, 그, 살면서 평생 알아야 할 지식이 하나 있어요.
뭔데요?
이재명 데이터만 알고 계세요?
얼얼얼 닥쳐. 너 왜 애기한테 그런 거 알려줘.
안 들려요.
네 얼굴 크대.
앵무님의 족밥인데.
어, 근데 기현님 진짜 저 친추해 주셨어요?
어 보냈어. 나 오 가능. 오 가능할 것 같은데? 아닌가?
어, 잠깐만.
이거 원투하면 이길 것 같은데.
아니야 잼민이가 칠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? 잼민아!
제발 리타는 하지 말자.
아 나이스. 오 딜이네.
제발 리타는 가지 말자.
어 리타 하지마 잼민아 화이팅!
안 돼.
저런.
<laughs> 아이 졸기네. 야 이렇게 마이크 키고 하는 거 너무 재밌는데?
아, 팔 등 고정.
잘하는 거.
재민님, 제발 칠 등 한 번만 해주세요.
칠 등까지. 칠 등 한번 해줘 알았지? 너 몇 등이야 지금?
칠 등은 안 될 것 같아요.
맨날 꼴찌 할 거야? 달려 빨리.
저 이 판 끝나고 가야 해요.
야 들어올 수 있어?
아니요. 전 갈게요.
<laughs> 잘 가요.
아니에요.
너 혹시 키즈락이니 잼민아?
이거 삼 등 뺏기면 안 돼요.
뺏기면 안 돼요. 진짜 뺏기면 안 돼요. 지금 뺏기면 뺏기면 안 돼.
이상호요, 이상호, 이상호요.
뺏기면 안 돼. 뺏기면 안 돼. 뺏기면 안 돼. 저런.
아.
<laughs> <laughs>
아, 그, 그, 그 고속턴.
다 박았다, 다 박았다, 다 박았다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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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가자, 가자. 재훈아, 가자. 재훈아! 저희 병 새끼들 멍석 깔아주면 아무 말도 못하는 이 쭈구리들 아주 그냥.
막말을 하는데.
아, 좀 부끄러워요.
아, 뭘 부끄러워. 내가 뭐 남잔데. 아저씨는 꼬출한다. 이번 판 아저씨 작전. 아저씨가 일 등으로 갈게. 알았지? 너희들은 따라오기만 해.
네.
어? 그래서 완끌기, 완끌기.
아, 잘한다.
이게 나 너무 잘하지? 어, 씨, 부스터가 없다.
네.
어, 아저씨가 일 등 해야 돼. 야야야야, 꺼져. 야, 이겼어요. 예. 아, 야, 누가. 야야야야야. 마이크를 무슨 세탁기에 넣고 돌리는 것도 아니고 시끄럽다고.
아, 네.
아, 내가 아니라 안 하겠습니다, 주의하겠습니다라고 해야지.
우구.
아저씨가 또 일 등 할게. 또 따라오기만 하랴.
네.
그런데 너 말투가 아저씨를 되게 한심하게 보는 것 같단다.
아니에요.
얘네 뭐 말을 안 하니. 저는 뭘 하면 되죠? 러너예요? 아니면 미들이에요? 아니면 뒤에서 막자예요?
러너 해주세요.
네.
마녀성.
아니요, 이거 러너 할 수가 없어요.
형님, 빨리 삼 등 해주세요.
뭐야?
상대 걸렸어요.
어쩌라고요?
네.
<laughs> 나도 지금, 나도 뒤에 있는데.
상대면 죽였어요. 아, 상대, 상대 저한테 저 사퍼어요, 상대가.
아, 내 알바 아니야.
어, 스톱, 스톱.
내가 지금 팔 등인데. 아, 이거 신고해주세요.
아니.
이순신님, 작전이 뭔가요?
하겠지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대장이 말을 안 하네. 자, 그러면 학익진을 펼치기 위해서는 넓은 대형에서 우리가 일단 퍼펙트 포지션을 만들어야 돼요. 아시겠죠?
네.
예.
그래야지 학익진을 할 수 있어요. 아, 대장이 지금 육 등 하고 있으면 어떻게 거리도.
아니 애초에 템차를 타고 있는데
<laughs> 저 새끼 막자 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 와, 누구야 이거.
아, 뭐 사등이라도 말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지.
아, 미치. 이순신 올라와. 어우, 뭐야 뭐. 아이, 다 뭐야 이거. 어, 이순신 올라갔어. 나도 올라갈게.
어, 뭐 템차보다 뒤에 있어.
아니 아니, 지금 사고 났잖아 이씨.
어, 뭐야 이거?
올라가요, 올라가요. 학익진, 학익진 준비합시다.
네. 아이고 정말.
자, 학익진 준비합니다. 학익진. 저 다 왔어요. 다 왔어, 다 왔어.
오케이 오케이. 아니
아, 자, 야, 잠깐만. 저 사 등이 지금.
하익진 준비하세요. 어, 이거 조졌다. 나 맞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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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어?
하익진, 하익진. 야, 학익진을 하기 전에 잠깐만 일 등을 잡아야 돼.
어,
학익진, 학익진. 어, 야, 학익진, 얘 저 새끼 못 잡아. 야, 혹시 거리 멀어?
야, 그 이상 잡는다.
야, 거리 멀어. 뒤에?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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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아, 운 좋았다, 이건.
우와, 기현아 뭐해? 야, 학익진, 학익진 들어가지 마. 학익진, 학익진.
어, 뭐야, 폭매 해주신다.
병신 왜 다 들어가, 이씨. 학익진 하라. 아, 재밌었네요. 아, 이렇게 단체로 하는 거 재밌네요. 저는 막 소리만 지르는 애들이 많을 줄 알았거든요. 와, 기계 병신아. 그러니까 그런 걸 다 감안하고 그냥 하려고 했던 건데 재밌네요. 저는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막 제가 말하는 거 기분이 나쁘시면 딱 얘기하세요. 야, 그래도 형이 말 안 쉬고 재밌게 하려고 하잖아. 쥐어 짜내서 드립치고 하는 거야. 시참은 하지도 않았습니다. 저희 부모님과 하고 있었습니다.